She's back. Yeah.
선수들은 이런 two-man game을 시도한 것은 좋은 부분이라고 봅니다.
김단비가 들어와 있네요. 올 시즌 출장이고요. 김아름 석점 들어갑니다.
네. 자, 김단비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어시스트를 배달하고 또 그것을 또 잘 넣어준 김아름 선수고요.
베이스라인 face-up 끌고 들어옵니다. 일 대일 해결합니다.
어허, 네.
김단비의 올 시즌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선수가 이 하나원큐의 득점 부진 가운데 그래도 득점을 잘해줬습니다.
김단비 마무리합니다. 일 쿼터에 벌써 이십 점을 찍었군요. 걸렸어요.
또, 또 마무리를 잘해줬고요.
네. 연속 오 득점이고요. 강계리 놓친 공 putback을 시도하는 김단비. 김단비가 빠져나오면서 리바운드 책입니다. 자, 공간 좀 만들어주죠. 그대로 던지는 김단비.
네.
코너로 기다리고 있는데요. 김아름 놓쳤고요. 리바운드 김단비 버티면서 골밑 해결합니다.
네.
첫 수비 참 좋았는데 아, 김단비 선수에게 와이드 오픈 활짝 열립니다.
그렇죠.
돌아 나옵니다. 리바운드 그리고 파울.
네.
자, 십일 득점째.
아, 신한은행 기존에 갖고 있던 색깔하고는 약간 좀 다르게 움직임이 가져지고 있어요.
네. 네. 베이스라인 패스 연결 잘라 들어오는 김아름.
오호, 오!
오! 추가 자유투 하나 더. 공이 살아서 나왔습니다. 자, 유승희 들어가죠. 골밑 마무리합니다.
네.
속공.
자, 득점이 잘 나오지 않을 때는 이런
찬스. 한채진. 자, 길게 떨어지는 공 김단비가 따라갑니다. 자, 다 뚫었나요? 마무리는 하지 못했고 파울을 얻었습니다.
아하, 네.
남은 시간 육 점 이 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또 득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김단비 선수가 돌파로 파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단비 일 대일 가나요? 우키를 상대로 일 대일 갑니다. 패스였군요. 주고받고 two-man game. 돌아서면서 빈 공간 찾습니다.
네.
역시 김단비.
자, 본인이 패스를 주고 난 이후에 give and go를 잘해주면서 골밑에서 찬스를 잘 노려봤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김단비가 던지는 먼 거리 외곽 들어갑니다.
오.
그리고 김단비의 세리머니까지. 권이 필요하거나 뭐 스틸이 필요하면 다 해주는 것 같습니다. 김단비가 and one을 만들어줍니다.
네.
아, 이 득점은 좀 큰데요.
네.
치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and one까지.
아, 네.
아, 김단비 선수.